석가모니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식욕이나 색욕 같은 강한 욕구가 하나만 더 있어도 해탈할 수 있는 사람은 없을 것이다. 자손 번식이라는 본능적인 욕구가 없다면 인류 사회가 존재할 수 없습니다. 본성을 이성이나 지성이 극복할 수도 없지만 극복해서도 안 됩니다. 지성이라는 탈을 쓴 부패한 권력자들도 사회정의 실현을 위한 희생양이었다고 강변합니다. 이성적으로 행동했다는 사람들을 보면 거의 대부분 자신의 허약함을 숨기기 위한 방편으로 이성과 지성을 앞세울 뿐입니다. 군, 군, 신, 신. 임금은 임금다워야 하고 신하는 신하다워야 한다. 그러니 어려울 때 중국에서 공자를 내세우는 것이 어쩌면 당연한 현상이겠죠. 춘추전국시대 공자만 일가를 이룬 것은 아닙니다. 도가, 법가, 묵가 등 수많은 사람들이 각각의 주장을 내세웠으니 어떤 이론도 완벽하다, 완전하다 할 수 없습니다. 서양의 경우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그리스 로마 시대의 수많은 철학자들이 내세운 사상이나 이념, 그리고 그 후 르네상스 시대에 중국의 백가쟁명 당시와 같이 갖은 학설이 등장했습니다마는 변하지 않은 것은 없었습니다. 끝없이 변화를 계속하고 변형되는 그런 이론들 중 일부분을 가지고 이성 혹은 지성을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이성이 내일의 이성이 아니고 오늘의 지성이 내일의 지성이 아닙니다. 왜 인간 본성이 극복의 대상이 되어야 합니까? 우리가 인간의 모습으로 세상을 사는 한 인간 본성의 굴레를 벗어날 수 없습니다. 약한 사람을 도와주려는 마음, 굶주린 사람을 보며 안타깝게 여기는 인정 등등 이루 말할 수 없을 만큼 많은 또 다른 인간의 본성을 발굴해서 우리가 편안하고 행복한 세상을 만들어야 하는 것이 우리의 책무라 생각합니다.